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걸으며 서로에 대한 인식 전환의 시간을 갖는 아름다운 행사가 인천에서 열렸습니다. 인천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에서 주최한 이번 행사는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센트럴파크 호수 주변 산책로 3.6㎞ 구간을 걷는 코스로 펼쳐졌는데요. 행사장에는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의 벽이 전혀 없는 것처럼 참가 시민들의 얼굴에는 모두 행복이 가득했습니다. 개막식에서는 발달장애인 박소연 양이 박민서 회장을 직접 소개하는 코너가 마련돼 장애와 비장애의 벽을 허물며 시작했는데요. 인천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댄스팀, 인천 비보이팀 알펑키스트의 공연에 이어 인천 지역 7개 점의 이마트 임직원 70여 명의 주먹밥과 과자 나눠주기 행사 등이 펼쳐져 참가 시민들의 호응도를 높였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 또 행사 준비해 주신 앞으로 좀 더 내빈 여러분들, 또 자원봉사자 여러분, 또.
유정복 인천시장은 장애와 비장애의 벽을 허무는 인천 지역 내 따뜻한 공동체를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장애인들이 사회 구성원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길 기대합니다. 온통인천 뉴스 오은지입니다.